안녕하세요. 알콩할미입니다. 저 이제 오늘 당면하고 콩나물 조금 준비했습니다. 요 당면은 이제 건당면 100g 이렇게 불려서 놓은 거예요. 양파는 이거 중간 정도 되는 거 반 개입니다. 파 이렇게 채 썰어 주세요. 청양고추 2개입니다. 대파 작은 거 1대입니다. 이렇게 끓일 웍을 준비하시고 불을 켜세요. 식용유 이제 2스푼 넣고 여기다가 파만 먼저 넣으세요. 파 향이 나기 시작하면 마늘도 1스푼, 양파. 불은 좀 탈 것 같다 그러면 불을 조정해가면서 하세요. 이제 양파 이제 향이 나기 시작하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넣을 겁니다. 2스푼이에요. 고춧가루 넣고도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서 한 소끔 볶으세요. 그래야 요 고춧가루 날래가 덜 납니다. 이렇게 생수입니다. 800ml요. 여기다가 이제 간을 할 겁니다. 국간장 2개, 멸치액젓 2개, 냉동 만두를 넣을 거예요. 이게 얼었기 때문에 이제 국물하고 같이 이렇게 끓여줄 겁니다. 만두는 이제 집에 있으시면 넣으세요. 뚜껑 덮고 한 소끔 끓이세요. 그럼 이렇게 팔팔 끓고 있어요. 당면, 콩나물도 한 줌, 청양고추, 마늘도 한 스푼 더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제 콩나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뚜껑 안 덮고 끓이겠습니다. 뚜껑을 잘못 열었다 닫았다 하면은 콩나물 비린내가 날 수 있어요. 지금 이제 당면하고 이렇게 콩나물 넣고 이렇게 한 소끔 끓기 시작해요. 계란은 이제 2개 이렇게 풀어놨어요. 이렇게 끓을 때 이렇게 싹 계란을 이렇게 하고서는 막 젓지 마시고 그대로 놔두세요. 홍고추 고명으로 조금 넣겠습니다. 잡채하고 콩나물 이렇게 계란탕으로 끓인 거예요. 얼큰하게. 그러니까 고기 없이 이렇게 쉽게 끓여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